자, 갑자기 전화가 와서 그 내가 전화를 받았는데 녹화를 켜놓고 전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녹화를 할게요, 여러분. 자, solar panel의 생산은 자, 자 여기서는 수일치가 잘 맞춰져서 왔어요. 요구합니다. 희귀한 그리고 비싼 미네랄을 요구합니다. 자, 근데 excavate. 자, 이거 발굴하다라는 뜻이거든. 발굴되어져야 하는 그런 미네랄을 요구한대요. 발굴되어져야만 하는 희귀하고 비싼 미네랄을 solar panel은 요구하는데 그, 자, 여기서는 분사구문이고 그리고 뭐뭐 하다 그리고 요구합니다. 자, 화석 연료의 사용을 아, 요 판, solar panel을 만들기 위해서 자는 미네랄을 발, 미네랄을 발굴해야 하는데 미네랄을 발굴하려면 또 화석 연료를 때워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발굴하는 것 자체도 환경 오염이다. Thus 따라서 자, 지금 여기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나왔어요. The harder 더 열심히 우리가 자 밀수록 자 밀고 나아갈수록 자 여기서 push 밀고 나아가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Toward the renewable energy system. 자 재생 가, 아, 재생 가능 에너지로 밀고 나아갈수록 the faster 더 빠르게 우리는 have to use fossil energy. 자 어, 화석 연료를 사용해야만 하고요. For the 어, for the construction process. 건설 어, 과정을 위해서 화석 연료를 더 빠르게 우리는 사용해야 해요. 자, 여기서 not only but also 구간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고. 자, 이것은 is not only expensive, 비쌀 뿐만 아니라 but also undermining factor. 자, undermine 이런 훼손하다라는 뜻이니까 훼손하는 이란 뜻이에요. 훼손하는 요소입니다. 우리 아, 우리의 노력을 훼손하는 요소. 자, 음, 여기서 이 이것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The renewable energy system. 자, 재생가능 에너지라는 것은 자, 비싼 비쌀 뿐만 아니라 우리의 노력에 대한 훼손하는 요소입니다. 자, 우리의 어떤 노력이냐? 자, 배기가스, 아, 배기가스를 cut. 여기서 cut이 줄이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줄이다. 그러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고 줄일 배기가스를 줄일 우리의 노력에 대한 회생, 아, 훼손하는 요소입니다. 왜? 재생가능 에너지를 만들려면은 그 결국에 화석연료를 떼야 되는데 화석연료를 하면은 우리 야 배기가스 줄이자라고 말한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라가 된다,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헤인버그는 remarks 어, 언급하다라는 뜻이에요. 언급합니다. 뭘 언급하냐면 that 목적어 절로 들어갔고요. The building this uh, cost of building this new uh, energy infrastructure, 이 에너지 기반 시설을 짓는 것에 대한 비용이 자 is seldom counted, 거의 고려되어지지. count가 고려하다라는 뜻인데 자, 여기서 seldom 부정어구죠. 거의 뭐뭐 않다라고 해석되는 부정어구니까 <clears throat> 거의 고려되어지지 않습니다. 비용이 거의 고려, 고려되어지지 않아요. In transition proposal, 이 전환 제안에서 아, 야, 화석연료 화석연료를 아, 뭐야, 재생가능 에너지로 해야지 우리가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 뭐, 이 전환 비용. 그러니까, 야, 그걸 전환할 때 화석연료 얼마나 쓰는지 알아? 이- 이렇게 반문할 수 있다는 거지. 이런 전환할 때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는 쏙 빼놓고 재생 가능 에너지 써야 돼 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런데 여기서 부정어가 나왔으니까 이번에 부정어구 도치구문 들어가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거 도치구문으로 어떻게 바꾸냐? 일단 seldom이 먼저 나오겠죠? Seldom 한 다음에 이- 여기서부터 바꿀 거예요. 여기까지. Seldom is the cost of 이- 좀 지워야 되겠다 이거. Building this new energy infrastructure counted. 자, 그러면 부정어, 조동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여기가 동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자, 원리를 알면 좋습니다. 원리 잘 모르겠는 사람은 선생님한테 다시 오세요. 자, 그런데 자, 그 다음 여기에 뭐가 나왔냐? 계속적용법 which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 which는 뭘 말하는 거냐면 이 proposal 제안들 말하는 것이고요. 자, 이 그렇기 때문에 수일치를 tend 앞에 제안들 얘한테 맞추는 거예요. 수일치를. 이해했죠? 이렇게 수일치야. 그래서 그런데 이 전환 제안은 tend to focus, 자, 집중하는 경향이 있대요. 자, 어디에 집중해요? 에너지 supply requirement. 자, 에너지 공급 요구 사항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네, 뭐 뒤에 있는 계속적용법 이 뒤 이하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고요. 좋습니다. 자, 모르시면 질문 가지고 오시고요. 다음 거 넘어갈게요. 삼십오 번. 자, 삼십오 번. 어, 하고자 하는 말은 인간이 오랫동안 꿈꿔온 인공지능은 음, 학문이 되었다. 뭐 이렇게 하는데 말하고자 하는 게 조금 명확하지가 않아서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좀 그래도 간추리자면 인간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 인간처럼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존재를 꿈꿔왔단 말이야. 예, 예를 들면은 뭐 뭐랄까 어 다마고치처럼. 너희들 너희들 다마고치를 아나? 어쨌든 뭐 배고파요, 밥 주세요, 막 이런 게임기가 있었어. 막 그 진짜 뭐 살아있는 것처럼 디지털 세계 안에서 자, 게임 그렇게 살아있는 아이가 있어. 어 게임기 안에 있는 아이가 우리가 마치 살아있다라고 느끼게끔 만들어서 우리가 그걸 가지고 장난을 뭐 게임을 하고 막 이런 거였는데 어쨌든 그렇던 그런 게 이제는 이제 인공지능으로 바뀐 거죠. 근데 이게 또 이제 이 인공지능, 그러니까 컴퓨터 안에서 인공지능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완전 기계 기계에 이제 넣어져서 프로그래밍 될 수 있는, 이제 어떻게 이걸 기계에 넣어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을까라는 학문으로도 이제 발전이 됐다라는 거죠. 자, 한번 가볼게요. For century. 자, 수세기 동안 인간은, 자, 여기서 기간 나오면서 기간과 호응하여서 have pp 현재 완료가 나왔어요. 음. 인간들 수일치 맞추시고요. 자, 꿈꿔왔는데요. 뭐를 꿈꿔왔냐면 a machine, 기계를 꿈꿔왔는데 that, 자, that could become intelligent. 자, 똑똑하고 똑똑한, 자, 지능적인, 그리고 make human-like decision, 인간 같은 어, 뭐를 만들 수 있는, 결정을 만들 수 있는. 자, 여기서 human-like, 인간 같은, 병렬 연결. Become의 A, make B 만들 수 있는 그런 기계를 꿈꿔왔습니다. There have been, 자, 있어 왔다라고 해석해야 되죠, 여기. 그래서 현재 완료. 자, 여기서 since 뭐뭐 이래로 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도 have pp와 호응해서 아, 기간과 호응해서 have pp 온 거예요, 여러분. There have been myths. 자, 뭐 신화들이 있어 왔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수일치는 이렇게 수일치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There has been 안 돼요. 있어 왔는데 신화들이 about robot, 로봇에 대한 automatons, 자동장치, 그리고 인공 인공 인공의 존재. 여기서 생명체라고 쓰였네요. 여기서는 인공의 존재, 인공의 생명체에 대한 신화들이 있었는데, 자, Ancient Greece. 자, 고대 그리스 이래로, 예를 들어서 판도라의 신화?
Who released ills upon the world. 자, 세상에 여기서 ill이 불행으로 쓰였어요. 불행을 퍼뜨렸던 그런 판도라의 신화. 자, 선생님 판도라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판도라라는 존재가 자, 뭐야? 판도라라는 존재처럼 이런 인공 생명체, 자동장치, 로봇에 대한 이런 신화들이 아주 고대 시대부터 있어 왔다. 자, likewise 마찬가지로 자, 문학은 throughout history 역사 내내 문학은 has dreamed. 자, 여기서 throughout 뭐뭐 내내라는 뜻이고요. 자, 이것도 뭘 나타내는 거야? 기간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자, 현재 완료로 같이 쓰였고 자, 이렇게 수일치 맞춰버리니까 여기서는 has가 되는 아유, 여기서는 has가 되는 거네요. 수일치 맞추시고 꿈꿔왔는데 자, creating human-like creature 인간 같은 생물체를 만드는 것을 그리고 상, 사고하는 기계를 만드는 것을. 자, 여기서 정렬 연결이 인간 같은 creature가 A 그리고 사고하는 기계가 B. 여기서 만드는 것을 여기서 동명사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고 얘는 지금 이 뒤에 있는 machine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예요. 자, 사고하는 기계를 만드는. 자, 근데 이 기계가 스스로 학습하는 거니까 능동이니까 ing 나와야 되는 거 맞겠죠? 자, 사고하는 기계를 만드는 것을 꿈꿔왔는데, 자, 마리 셸리의 프랭켄슈타인이 그렇대요. 그러니까, 자, 옛날 고대부터, 자, 우리는 뭔가 인공지능, 뭐 인공의 것, 인간이 만든 것, 새, 인간이 또 다른 생명체, 우리 인간처럼 사고할 수 있는 생명체를 만드는 것을 아주 고대 시대부터 또는 또 신화, 고대 시대의 신화부터 또는 문학에서부터 계속 이제 이런 것들이 드러났다라는 거지. 인간이 새로운 존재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인간 같은 존재를. 천구백오십 년대 British 영국인들은 영국 수학자 알란 튜링은 자, asked 물었습니다. 뭘 물어봤냐면 whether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어요? 목적어절이니까 if로 바꿀 수 있겠네요. If machines, 만약에 그 기계 아 기계가 could think, 생각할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추론할 수 있는지. 여기서 reason은 추론하다. Like human, 인간처럼 추론할 수 있는지를 물었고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병렬 연결. 아, 그리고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튜링 테스트를 개발했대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측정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기계의 지능을 측정하기 위해. 그리고 자, 여기서 병렬 연결. 기계의 지능의 A 그리고 whether절이 B. 얘도 목적, whether절이 명사절에서 목적어절로 쓰였어요. 그리고 그 기계가, 자, 이 whether도 if로 바꿀 수가 있고요. 목, 지금 measure의 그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그리고 기계가 자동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지 그리고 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기계의 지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튜링 테스트를 어, 개발했습니다. A few years later, 몇 년 후에 엠아이티 professor, 자, 엠아이티 교수 존 맥카시는, 자, coin, coin은 자, 무슨 뜻이냐면 신조어를 개발하다라는 뜻이에요. 신조어를 개발했어요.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라는 신조어를 개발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고 해서 이게 맞나? 뭐뭐 하면서 그 대체하면서 이전에 사용된 표현, 그 표현이 뭐예요? Automata Studies, 자동 장치 연구라는 표현을 대체하면서 인공지능이라는 신조어를 개발해냈어요.
Since then, 그때 이래로. 자, 여기서 그때라는 건 얼마나 언제를 말하는 거야? 신조어를 개발한 때를 말하는 거예요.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 has become 되어 왔는데 연구와 실행이 되어 왔어요. 자, on making intelligent machine. 자, 어, 지능적 기계를 만드는 자, 실행. 여기서 of ing 동자 동격의 표현 뭐뭐 하는이라고 하셔, 해석하셔야 돼요. 어, 지능적 기계를 만드는 그런 연구와 실행이 되어 왔고 인공지능은 자, that 자, 수일치 여기 맞추세요. 주관대 수일치. 프로그래밍 된 <clears throat> 지능적 기계 뭐 하도록 프로그래밍 된 거예요? To think like human, 인간처럼 생각하도록 프로그래밍 된. 자, 아까 force 얘기할 때 be forced to 말하는 거 있을 때 be pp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오형식이 수동태된 거일 수도 있다. 그래서 to be 하도록 pp 되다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죠. 프로그래밍 된 기계 뭐 하도록? To think 생각하도록 됐어요? Like human 인간처럼. 자, 그리고 음, 자, endow가 기부하다, 부여하다는데 부여 그러면 여기서 pp 형태니까 부여받은이 되겠죠. 기계가 기계가 부여받은 거니까요. 어, 그래서 pp 형태 잘 지켜주고 부여받은 어, 지능적 기계를 만드는 실행. 자, 누구에 의해서 부여받았어요? Creator. 어, 창조자. With reasoning and learning. 학, 어, 추론하고 학습하는 것을 어, 창조자에 의해서 부여받은. 자, 여기서 이렇게 되겠네요. 추론하고 학습하는 능력을 부여받은 이렇게 될게요. 그러면 이거 원래 형태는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Endow A with B. A에게 이거 provide로 바꿀 수도 있겠네요. 그럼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수동태가 되면서 be endowed with B. A가 여기로 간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서 과거분사라서 여기가 지금 빠진 채로 자, B를 부여받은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이해했죠? 자, 이해 안 가면 다시 한번 질문하러 오시고요. 오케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